힐링 오아시스. 우리의 마음은 감정이라는 바람에 잘 흔들리는 갈대와 같습니다. 삼 년이라는 시간을 예수님과 같이 생활했던 제자들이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목격하자 감당치 못할 감정으로 무너졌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죽으심에 대해 미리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우리 또한 베드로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해도 감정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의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목격한 제자들은 십자가에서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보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예측이 빗나갈 때 고통과 두려움이라는 형태로 다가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다면 그분이 필요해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고 믿으면서도 예측했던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감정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는 자로 살겠습니다. 아멘.